옛것과 현재가 공존하는 전주에 왔습니다. 전주는 볼 것도 많지만 먹거리로 아주 유명한 동네인데요. 그 중에 차이나타운 쪽에 있는 한정판 볶음밥이 있는 곳, 물짜장이 유명하지만 한정판 볶음밥이 너무 궁금해 맛을 보고 반해 아는 맛인 짜장면도 같이 시켰습니다.
노벨반점 일단 중국집 왔는데 원래는 이 물짜장 먹으려고 왔거든요. 근데 이 생각보다 이게 그 물짜장도 너무 신기했는데 볶음밥이랑 짜장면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 볶음밥이 원래는 이제 저희는 보통 짬뽕 국물이 나오는데 이 짬뽕 국물이 아니고 그 계란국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를 인터넷에서 좀 봤거든요. 이 계란국 나오는 게 진짜 맛집이다. 너무 맛있었고 이제 앞으로 지금 이제 뭐 빵집이랑 뭐 이런 데 곳곳을 해가지고 남원 쪽으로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남원의 유명한 관광지인 서도역에 왔습니다. 이곳은 미스터 선샤인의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예전에 있던 오래된 사진들이 이곳에 활기가 넘쳤던 곳임을 증명해주듯 걸려있습니다. 지금은 열차가 지나다니지 않는 폐역이지만 철길을 가까이 체험하며 눈과 귀 그리고 피부로 느낄 수 있는 관광지입니다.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지만 곳곳에 사진으로 남기면 좋은 포인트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남원에 왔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이제 그 서도역, 남원의 서도역이라는 영화 촬영장이에요. 여기 되게 기차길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역사도 있고, 이 사실 대부분의 기차역들은 그래도 폐쇄되어 있거나 폐역이라도 좀 그런 경우가 있는데 여긴 영화 촬영을 해서 그런지 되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사실 이 브이로그는 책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찍고 있습니다. 컷 편집도 마찬가지고, 원래는 혼자 왔으면은 그 에프엑스 식스를 들고 한번 오려고 했는데 혼자 오지 않았고 일행이 한 명 더 있어요. 에프엑스 식스까지는 조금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요 오늘은 알파 육천칠백에 에스로그 투 에스로그 쓰리가 들어간, 어, 이게 지금 제가 짐벌을 들고 있진 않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얼마나 흔들릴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그래도 제가 어느 정도 집에서 테스트를 해봤을 때는 그래도 꽤 잘 됐단 말이죠. 브이로그가 이게 괜찮으면은 앞으로 이런 브이로그나 가벼운 영상들은 알파 육천칠백으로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찍은 렌즈는 어, 천이십 지, 그 다음에 천십팔, 십 일팔일공오 렌즈로 촬영을 했습니다. 이게 사실 crop body에서 제일 좋은 거는 이 두 개의 렌즈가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줌 렌즈 중에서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이곳은 산채 정식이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요. 저는 산채 더덕구이 정식을 먹었습니다. 진짜 나물들이 상에 올라오면서 향이 확 하고 올라오는데 못 참겠더라고요. 먹기 편하게 두 개의 구역으로 나눠서 깔아주셨습니다. 일단 고추장을 생각했는데 아무것도 안 넣고 오로지 들기름만 넣어서 먹는 방식이고요. 진짜 전혀 심심하지 않고 나물향이 강해 먹을 때마다 나물향이 입안에서 폭발했습니다. 심심할까봐 시켰던 더덕은 오히려 나물향을 방해해서 나중에 또 가게 된다면 그냥 산채 정식만 시켜 먹을 겁니다.
빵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오, 이게 어떻게 저
어, 문 닫았다.
헐!
아,
아,
빵이 닫는구나.
아,
아, 몇 가지 빵은 다 팔렸고.
어. 아, 근데 다 팔렸네 지금.
응, 응, 어.
거의 다 빵이.
카스테라 이런 거 남겨놓고 다 팔린 것 같은데? 아, 여기도 매대 그거 없네.
와, 다 팔렸어.
웬만한 거 다 팔리면 바로 그냥 닫아버리나 보다.
와, 이제 이런 거 안 팔리니까 찹쌀 꽈배기라도 먹을래요?
음,
<laughs> 여기 찹쌀 꽈배기 있잖아.
응.
찹쌀 꽈배기로 아쉬움을 달래고 마지막으로 소화시킬 겸 광한루원에 왔습니다. 행사를 한 듯한 풍등이 정말 많이 달려있었고 각자의 사람들이 혼자 혹은 친구 연인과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광한루원을 즐기고 있었습니다.